대각국사 문집 1권 의천지음 서 새로 편집한 원종 물류 서문. 대화엄의 교리는 일진의 묘운이며 만장 가운데 웅전으로 변조여래의 마음의 근원을 밝혔고 보현보살의 행원의 바다를 드러내었으니 생령의 근본이요 본성을 드러낸 말씀이다. 화엄경은 용궁을 빛냄으로써 상계의 시대에 이르기까지 퍼졌으며 성현들이 그 교법을 전하여 저술을 많이 펴냈다. 종남조사 도순존자가 찬탄하기를 그도다 법계의 경전이요 지상에 오른 보살이 아니고야 어찌 그 글을 해쳐 그 법을 보랴. 내가 그 문을 열어 보이리라 하고 법계 관문을 지어 고제인 지엄존자에게 전했다. 지엄존자는 이를 받아 오교를 만들고 부연하여 시편을 지으셨다. 현수에 이르러 스승을 본받아 서술하여 밝혔고 청량이 이를 본받아 밝힘으로써 이를 다 마쳤던 것이다. 화엄대경을 강설하는 사람은 지엄, 법장, 청량, 삼가의 의소를 표준으로 삼고 겉으로 재가의 설을 인용하여 보충하는 것이다. 해동에서는 부석존자가 그 법을 구해온 뒤로 원돈교가 여러 종파 가운데 400년 동안 맹주 노릇을 했다. 우리나라가 중생을 교화할제 역대로 조정에서 외호의 인연을 돈독히 했고 당세의 중흥의 교화를 도우셨으니 이같이 길이 이어지기를 부족하는 것은 부처님의 법을 밝힘에 있다. 해마다 봄, 가을로 대내의 회경전에서 100명의 법사를 정해 대장경을 강독하는 법회 등의 도량불사를 베풀었으며 3년에 한 번씩 인왕반야 백고좌 법회를 열 때는 승려 3만 명으로 항리의 법식을 삼았는데 여러 종파의 교의를 처음부터 논의하지 않는 것으로 선용을 삼은 것은 아니었다.
다만 지극한 이치의 그윽하고 미묘한 부분에는 아득하여 묻고 답할 즈음에 이끌어대기도 어려웠거늘 하물며 근세에 우리 종에서 이단을 좋아하는 무리들이 역설이 분분하여 드디어 조사의 깊은 뜻은 막히어 통하기 어렵게 됨이 열의 여덟이 되었으니 교관에 정통한 사람이 어찌 탄식하지 않으랴. 임금께서 그런 것을 아시고 화엄학자들을 모아 편찬하는 일을 의논하고 많은 전적들을 요약하여 요람을 만들게 하심에 이에 유별로 수집하여 22권으로 분리하여 새로 배우는 이들에게 베푸니 가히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공이 될 것이다. 대각국사 문집 2권. 대화엄의 깊은 진리가 일어나려 하자 현수가 저술을 했고 현수의 유풍이 땅에 떨어지려 하자 청량이 세상에 나왔다. 생각건대 구화엄경소와 별장이 세상에 행해졌으나 오직 이 한 부는 그 일부분만 보존되어 왔으므로 대부분 간정기를 주로 하였고 구회 약장을 머리에 두었다. 그러나 지금은 현담이 없어졌으므로 제2권을 가지고 나누어 첫 권을 만들었다. 대각국사 문집 3권. 법좌에 올라 불법의 힘을 받들어 유통의 교훈을 도울까 합니다. 이미 당인의 처지에 있어 감히 말이 없을 수 없습니다. 바라건대 자리에 계신 용상들께서는 질문의 실마리를 열어주소서. 새로 국청사를 창건하고 강설하면서 용궁 해장이 널리 퍼짐에 한 부처님의 가르침이 문이 이미 충만하였다. 용수보살이 불경을 넣어둔 함의 수를 세는데 3개월이 걸리도록 조금밖에 셀 수 없었던 것은 부처님의 지혜가 한량없기 때문이었으니 그 지혜의 문은 알기도 어렵고 들어가기도 어려워 바닷물로 먹물을 삼아 티끌로 점을 찍는 데에도 적을 수 없다 하였습니다.
대각국사 문집 4권. 부처가 되고자 하거든 이 마음의 바탕이 청정하고 그 작용이 자재로우며 그 모양을 평등하게 보아 분별함이 없이 분별되어야 할 것이다. 비록 세 가지 뜻으로 설명하지만 성인과 범부가 하나이고 의보와 정보가 둘이 아니니 미혹되면 번뇌와 생사요 깨달으면 보리와 열반이며 마음에 미루어 보면 마음이 되고 물질에 미루어 보면 물질이 된다. 그러므로 세간에서나 출세간에서나 모든 법이 다 한 가지 성품이요 차별이 없으니 옛 어른 말씀하시기를 거친 황무지 밭에 들어가면 구별하지 않아도 손에 잡히는 것이 다 풀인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이 다 보리인데 근기에 임하여 어찌 말하지 않으랴. 진실로 기바의 손에는 풀이나 나무도 약 아닌 것이 없기 때문이다. 하였으니 그 법의 본체는 스스로의 성품을 지키지 않고 사물에 감응하여 움직이고 인연에 따라 변한다. 그러므로 모든 중생들은 허망되고 전도되어 청정한 가운데서 물들고 집착감으로 번거롭고 미혹하게 되며 자재한 가운데서 결박됨을 자초함으로 번뇌의 업을 짓고 평등 가운데 차별을 일으킴으로 괴로움의 과보를 받는 것이다. 저 세 가지 삼의를 뒤집어 세 가지 장애가 되었기 때문에 생사의 유전됨이 백천겁을 지나도록 쉬지 않고 한량없는 괴로움을 받으면서도 깨달을 줄 모르니 불쌍하도다. 그러므로 여래께서 나오셔서 중생으로 하여금 참된 본성이 돌아가게 하기 위해 법계의 성품에 맞추어 원망경을 말씀하신 것이다. 곧 중생으로 하여금 자기 마음이 비롯함 없는 번뇌의 당체가 그대로 청정하고 한량없는 고업의 당체가 자재하며 괴로움을 받는 과보의 당체가 평등한 것임을 알게 하신 것이다. 한 법이 이미 그러하다면 법마다 다 그러하며 천가지 변화라도 참다운 근원은 변화시키지 못하며 온갖 현상들은 다 법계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므로 비로자나 부처님이 설법하지 않을 수 없었고 화엄경이 경이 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삼세의 모든 부처님의 깨달은 바가 다 이것을 이룬 것이오. 여래께서 일대사를 위해 출현하심도 이것을 위한 것이다. 이제 강설한 것은 화엄경 십통품에 있다. 다시 법문에 들어가고자 하나 오래 앉아있는 것이 두렵고 번거로워 이 일은 그만둔다. 옛 대덕이 이르기를 세 가지 삼도가 바르면 바깥문을 닫지 않아도 그 덕이 다리와 팔, 즉 몸에 있고 불도를 갖추면 만법을 통달하여 그 공이 보살에게 돌아가리라 하였으니 나는 보살될 재주가 없음을 부끄러워하면서도 일승의 가르침을 밝히려 하거니와 스승이 되기엔 덕이 엷고 누구를 가르치기엔 공부가 부족하거늘 하물며 부처님의 큰 법이 기울어 쇠퇴하고 근기가 둔해짐으로 비록 경을 끼고 다니는 이들이 있다고 하지만 바른 뜻을 잡아 가진 사람이 있다는 말을 듣기 어려운 이때이겠는가. 이러한 때에는 도에 나아가기가 어려운 것이니 어찌 정법을 밖에서 보호하며 마음을 비우고 종을 구하기를 기약하겠는가. 이로 인해 생각건대 법을 밖에서 보호한 사람 중에 교와 도를 선양하고 법문을 보호한 이는 당나라의 배상국보다 더한 이가 없으니 그는 규봉과 세송에서 친한 사이였으니 상국은 실로 이 큰 권보살에게 탄식하여 말하기를 중생들이 가고 오는 여섯 가지 세상에 있으니 귀신은 깊이 근심하는 괴로움에 잠겨 있고 새와 짐승은 공포 속에 사는 슬픔이 있으며 아수라는 성을 내고 하늘 세상은 즐거울 뿐이니 그러므로 마음을 바로 가다듬고 깨달음에 나아가기를 생각하는 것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하지 않으니 낸들 어찌할 수 없다 하였다. 이제 또 이공이 보낸 편지에 이르기를 사람으로 태어나기 어렵거늘 이제 사람이 되었으며 법 만나기 어렵거늘 이제 만났으니 좋은 때로다. 소홀히 이를 수 없도다 하였으며 이에 말하기를 강을 건너는 토끼는 그 강 밑을 알지 못하지만 약을 탓하는 미치광이는 약을 먹으면 고칠 때가 있을 것이니 이날부터 미래에 이르기까지 항상 어기어 벗어나지 않고 부처님의 수기를 받을 것이다 하였다.
오늘 한글과 한뜻을 강설하여 올림에 이치에 서로 맞으면 그 복이 무궁할 것이니 위로는 임금의 수명을 빌고 그런 뒤에 이번 법회에 참여하여 법을 듣고 법은을 입은 법계의 중생들이 친히 불화 삼매를 증득하고 일승의 법의 이치를 깨닫기를 기원한다. 대각국사 문집 5권 표 송나라에 들어가 불법 구하기를 청하는 표. 신이 들으니 반계를 듣기 위해 몸을 버린 능적은 법을 소중히 여겼기에 이름이 유전되었고 여러 나라를 다니며 법을 물은 선제는 스승을 구하는데 모범을 드리웠거늘 하물며 상법이 쇠한 때에 다시 밝은 이의 초청을 받고서도 도를 물을 마음이 없다면 반드시 도를 구함에 게으름이 있는 탓입니다. 감히 하고자 하는 일을 따라주시는 어진 마음을 바라오니 문득 간절한 충정을 이끌어 주소서. 참람하고 외람됨을 저질렀사오니 형벌을 기다립니다. 신아무개는 지식이 공소하고 참답지 못하여 능력이 용렬하고 나약하오나 곧다운 시대의 인연을 맺고 스님의 반열에서 은총을 받고서도 참으로 중생을 이롭게 한 칭송을 듣지 못했으니 조심하는 마음만을 쌓았습니다. 주상께서 왕위를 계승하여 오르심은 세상을 위한 것이며 숙세의 보살의 인행에 돈독하였고 현세의 중국 황제의 위에 예를 다했기 때문입니다. 주상께서는 부처님이 계셨을 때에 바른 가르침을 본받으시고 부처님이 가신 뒤의 기침 풍조를 밝히시니 총명한 문사로 온 천하가 광명을 입었으며 자비희사의 불심으로 온 백성을 이롭게 하시며 삼존이 의지하여 머무르시고 온 백성이 힘입어 대각국사 외집 1권. 본국 기해종이 지은 대각국사 진영에 대한 전. 부처님 법신으로 입멸하신 뒤 끼치신 가르침 해동에 전해졌네. 깨달음 얻으니 가끔씩 나와 종풍을 크게 천명하였다. 의상대사 동방의 시조이고 원효 스님도 같은 때 활동하셨네. 지금 곧다운 자취 이으시니 오직 국사가 계실 뿐이네.
사랑하는 왕국을 떠나가시어 불도를 닦는 데 전일하셨네. 어릴 땐 배움에 타고나시어 상승의 깊은 이치 깨달으셨네. 장성에선 선찰들을 사모하시어 멀리 중국 땅에 유람하셨네. 만경창파 험한 바다 건너가시어 선지식을 차례로 참방하셨네. 현수종과 지자의 천태종과 인명과 율종의 소초 등의 여러 종파 가르침을 구하고 찾아 미묘한 가르침을 은밀히 전수하셔 떠난 지 1년여 세월 끝에 주장자 들고 귀국길에 오르시니 송황제가 노자를 보내주고 나라사람 반갑게 환영하였네. 지혜의 등불이 거듭 밝아 원을 담은 수레가 다시 구르네. 큰 마음 성취하신 대장부로 흥법의 큰 보살이셨죠. 근기의 날카로움 드러나지 않지만 조짐의 감흥은 감추기 어려워라. 몸으로는 옥구슬을 내시었고 입에서는 광명의 진리를 쏟으셨네. 설법된 법당이 진동하였고 사리탑을 예배할 때 신물이 보호했네. 대중들 모두 찬양했지만 스님께선 돌아보지 않으셨도다. 요나라 황제도 믿음을 보였고 외국에서도 불경을 기탁했도다. 대중이나 천자가 복을 입었고 먼 데서 가까이서 정성을 보냄이라. 원종의 여러 장소 추려 모으고 서권의 글들을 편찬하시니 후생들에게 모범이 될 것이요 대대로 유전하리라. 그림이 아무리 뛰어나도 마음을 그려내긴 어려운 일, 명성의 자취를 기록하여 우러러 찬탄할 뿐이로다.